다음은 요즘 부실한 급식 문제 관련 내용입니다. 최근 SNS를 통해 대전 봉산초등학교에서 나온 부실한 급식 사진이 돌면서 전 국민들을 분노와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문제가 된 사진을 보면 도저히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주는 급식이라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저질 내용입니다. 봉산초 문제는 급식의 질뿐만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밥을 먹는 급식실에서 세균의 기준치 200을 몇 배나 초과하는 1200이라는 수치가 나왔고, 이에 대해 해당 학교의 학부모들이 비대위까지 꾸리는 사태가 벌어졌었습니다. 더구나 이것이 최근에 불거진 일이 아니라 1년 전부터 이미 민원이 제기되었고, 이에 대해서 봉산초 문제는 단순한 급식 문제를 넘어서는 사안으로 커왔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은 봉산초 문제를 수수방관하다 여론 비판이 일어나자 해당 사건의 진상을 덮기 위해서 영양교사를 휴직시키고 조리원들을 전출시키는 무책임한 일도 벌였습니다. 이는 명백히 책임 전가이자 꼬리 자르기입니다. 사태의 1차적인 책임은 명백히 상시적 감독과 관리의 책임이 있는 설동호 대전교육감과 해당 교장이 져야 할 일입니다. 대전시 교육청은 이에 대해 책임 있는 해명을 해야 할 것이며, 더 늦기 전에 특별감사반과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학부모 비대위와 함께 활동 방향과 내용 그리고 구체적인 조사 등에 대해서 협의해야 할 것입니다. 봉산초 문제뿐만 아니라 급식 문제는 일부 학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작년에도 충암고에서 급식비리 사건이 터져서 전국의 여론이 들끓은 적이 있습니다. 최근 강원도의 한 고등학교에서도 급식과 관련하여 대자보가 붙었다가 학교 측에서 떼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갈비탕에는 갈비가 없고 삼계탕에는 닭이 없다는 이런 우리 학생들의 푸념은 이제 일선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급식의 현실을 제대로 알려주는 사실입니다. 이 같은 내용을 접한 어른들은 매우 가슴이 답답하고 씁쓸합니다. 반복되는 급식 비리와 부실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방관할 일이 아닙니다. 지역별로 들쑥날쑥한 급식비 지원, 같은 지역 안에서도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급식의 질 등은 교육당국과 정치권이 이제 함께 풀어야 될 중요한 사안입니다. 교육부는 남의 일처럼 방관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터져나오는 급식 문제에 대해서 이제 책임있게 나서야 할 것입니다.
교육부는 급식비리나 부실급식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조속히 전국적인 급식 실태조사에 착수하고 급식실 설비와 운영, 조리 담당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 등 급식 시스템 전반에 대해서 실질적인 대책을 내놓길 바랍니다.